아, 안녕하십니까. 사십이 장입니다. 아, 좀 내용이 좀 헷갈리는 것입니다. 일견. 어, 그래서 이 얘기를 막 꾸며대기에 매우 좋죠. 어, 그러면 <laughs> 안 되겠죠. 물론 보시겠습니다. 도생일, 일생이, 이생삼, 아, 삼생만물. 도는 하나를 낳고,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는다. 만물 부미 포양 충기이 위화. 만물은 이 부는 요 짊어지다. 충이라고 하는 것은 이 채우다라는 뜻인데 이것은 어, 도충이 용지혹불영 사 장에서 그것과 같은 글자죠. 그 충자와 두 번 나오죠. 도덕경에서는 물론 같은 어떤 상징이죠. 잘 안 쓰이는 글자죠. 이건 사실. 그리고 짊어진다는 건 등에 짊어진다. 그죠? 어, 남부여대 할 때 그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만물은 이 볕, 그러니까 그림자와 볕이죠. 해가 비치면은 이 해가 드는 부분은 볕이고 뒤에 그림자가 있죠. <laughs> 음양이 있죠. 그래서 볕, 그림, 만물은 그림자를 짊어지고 볕을 끌어안는데 충기, 기를 채움으로써 이 위화, 어우러진다. 어우러짐이 된다. 어우러진다는데 어우러진과 무엇과? 성인과 어우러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성인이 아니면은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에, 헷갈리죠. 이거는 그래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생은 현입니다. 이는 현은 천지죠. 무와 유의 운동이죠. 천지의 운동. 삼은 덕이죠. 왜냐하면은 천, 무에서는 무지무역이죠. 무의 사건. 내적 운동이죠. 유, 무의. 애민치국이죠. 그래서 무지무역과 무의 셋이죠. 덕을 말합니다. 덕은 어, 세계의 덕은 만물을 낳는다. 만물을 낳는다는 것은 그 많이 얘기했죠. 삼십사 장에서 특히 에, 어, 의, 어, 만물 어, 기원 뭐 그렇죠. 만물 시지 생이불사 뭐 이렇게 나왔죠. 만물 삼십사 장 그 이외에도 만물을 의인화한 게 많이 있죠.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도 의인화를 한 것이죠. 만물은 그림자를 끌어안고 빛을 끌어안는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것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의심, 그림자는 볕은 어, 믿음입니다. 믿음은 초이성적 지혜죠. 의심은 그것을 거부하는 그 의, 지혜가 그렇죠. 늘 완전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럴 때 충기는 무지무욕을 가리킵니다. 무지무욕을 함으로써 화, 그림자를 어우러진다는 건 그림자가 사라진다. 그래서 믿음이 다시 회복된다. 무의는 믿음인데 의심과 믿음이, 믿음의 안에는 의심이 있다. 내가 믿음, 믿음은 내가 끌어안는 것처럼 비유하고 의심은 뒤에 있는 그림자처럼 비유했죠.
나를 태양에 비유해서, 그렇죠? 내가 아, 아, 초이성적 지혜로 아, 납득이 가는 것은 볕이요, 가지 않는 것은 불신이죠. 그림자 뒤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 다음에 무지무욕을 통해서 그거를 어우러지게 한다. 의심이 사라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인지소 유고가불고 이 왕공 이위칭. 사람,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은, 그렇죠? 소 싫어하다. 바로 유는 바로 이런 뜻입니다. 오직 그렇게 하지 말고 바로 고가불곡, 외로운 자, 아, 아, 무능한 자, 쓸모없는 자. 삼십구 장에서 나왔죠. 후왕 얘기할 때. 인데 이 왕공 이위칭, 칭이라는 것은 일컫다는 뜻이죠. 칭호 그러죠 지금도. 그래서 왕공은 이 그것으로서 칭호를 삼는다. 고가불곡으로 칭호를 삼는다. 왕공은 고가불곡을 자, 고가불곡을 자칭한다. 고가불곡은 나쁜 뜻이죠. 그렇죠. 외롭고 무능하고 쓸모없는 건 나쁜 것인데 사람들은 싫어하는데도 왕공은 그거를 칭호로 삼는다. 왜? 내가 낮게 나를 자, 낮게 자처하면 어떻게 신하들은 더 겸손해야 되겠죠. 어, 왕이 자기를 겸손하게 한다해서 신하가 건방지면은 그거는 큰일 나겠죠. 그 다음에 또, 또 뭐 신하가 이 고가불곡 그러면 너 감히 <laughs> 왕의 칭호를 그런 반역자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일종의 풍자를 하고 있는데 왕공을 풍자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뒤에 고물혹 손지이익 혹 익지이손. 그러므로 물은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니 이런 뜻이죠. 혹이 양쪽에 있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한다. 앞에 거는 왕공, 뒤에 거는 하사입니다. 사십일 장 앞에 하사, 상사, 중사, 하사죠. 하사, 특히 중사, 중사도 하사죠. 중사는 남들의 스승 노릇을 하기 좋아하죠. 바로 그거를 말하는 것인데 하사는 왕공보다는 지혜롭죠. 자칭, 타칭, 그렇죠. 왕공 권력자는 항상 그 비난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 경륜, 권력만 있지. 저, 저 무슨 자기 저 부모 잘도, 저 조상 잘도 갖고 왕, 왕공 노릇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실력이 있다. 이게 자부하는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왕공은 손지, 손지라는 것은 명분을, 칭호죠, 칭호. 고가불곡. 그걸 덜고, 손익이죠. 덜고 뭐를 더하죠. 권력을 더하죠. 칭호는 별로 쓸모가 없죠. 권력이 쓸모가 있는 것이지. 그래서 칭호를 낮추, 손해를 보고 권력을 이익 본다. 지혜롭죠. 근데 하사는 익손, 더하는데 뭐라? 스승이라는 명분을 어, 더한다 이거지. 스승이라는 남에게 인정받기를 좋아한다. 그러면서 또 더한다. 스승의 자신의 목숨을 잃고 스승의 자격도 상실하죠. 능력이 없으니까. 던다. 실, 실리를 던다. 왕공은 실리를, 아니, 명분을 손해보고 실리를 얻는데, 어, 하사는 명분을 얻고 실리를 손해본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이게 도, 정말 앞뒤가 뭐 이해가 안 가시죠? 근데 그것은 도를 실천하지 않으시면 그래요. 사실 지금, 뭐 지금 제가 설명하니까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거는 지금 충기를 말하는 거예요. 충기. 어떤 의심이 일어날 때 학문에 의지를 하게 되면은 하사로 전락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성인은 학문에 의지하지 않고 무지무욕을 통해서 의심을 해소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사는 고집스럽게도 학문을 고집하니까 자기 힘으로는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가 없죠. 자기도 죽고 남도 죽이죠. 스승 노릇을 못하죠. 그런데 내가 지혜롭다는 걸 자랑하면서 스승 노릇을 하기 위해서 계속 지혜를 남한테 가르치고 자랑하는 것이죠. 사람의 자신의 능력을 믿는 거예요. 미, 믿을 수가 없는데 바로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승 노릇, 남한테 스승의 인정을 받는데 자신도 죽고 남들도 죽이니까 스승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실질적인 실리를 잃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그것을 잃고 덜고, 그것은 명분을 덜고 실리를 얻는데 하사는 명분, 그것은 명분이에요. 명분을 얻고 실리를 던다. 그렇죠? 손익 반대죠. 인지소교 아역교지. 사람들이 가르치는 바, 그렇죠? 그를 나 또한 가르치리겠다. 가르친다는 것은 가르치는 대상은 뭐 하사에게도 가르치고 백성에게도 가르치고 자신에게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 또한 가르치려니와, 그냥 가르치려니와 목적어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르치는 바를 나 또한 가르치려니와. 그래서 사람들이라는 건 일반인이죠. 상식에 호소하겠다. 합리적 이성에 호소하겠다 이거죠. 뭐 어려운 게 아니다 도는 뭐 이런 얘기입니다. 강량자 부득기사. 이것은 강이라는, 강양은 대들보를 얘기하죠. 근데 강량 그러면 고집입니다. 그래서 이 고집을 피우는 자는 이런 얘기입니다. 강량자 부득기사. 기, 그 죽음을 얻지 못한다. 그건 제명에 죽지 못한다. 그 죽음이라는 것은 천수를 다 누리고 죽는 거죠. 근데 천수가 몇 살인지 모르나. 여하튼간에 그 죽음을 못, 어, 죽, 그, 어, 어, 제명을, 제명에 죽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사고로 죽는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무뢰배들이 하는 말입니다. 무뢰배가 어, 남을 겁박하는 거죠. 상대방을. 그럴 때 자기가 약하면 빨리 굴복해야겠죠. 자기가 약한데도 대들면은 죽겠죠. 무뢰배는 그냥 주먹으로 바로, 바로 나가죠. 그러니까 <laughs> 그런 걸 풍자하는 것이죠. 우스꽝스럽게. 그러니까 무뢰배도 아, 굴복할 줄 안다. 강자에게. 하사는 왜 굴복할 줄 모르냐. 안 되는 일을 갖고 자꾸 고집을 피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 장 이위교부 오죠. 노자도 바로 이런 상식에 입각해서 도를 실천하고 있는 것이다. 상식적인 판단으로. 이런 얘기입니다. 상식은 아니죠. 당연히 도는. 근데 판단은 이성적 판단이다. 아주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뢰배들도 하는 그런 판단. 이 교부 가르침의 으뜸이라 뜻입니다. 부는 여기서 으뜸 가르침, 첫째 가르침. 이게 제일 중요하다. 살아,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냐. 살고 나서 뭘 해야 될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첫째 가르침으로 삼겠노라. 고집을 피우지 않겠다. 고집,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래서 이제 이 풍자를 하고 있죠. 어, 또 이제 풍자, 이렇게 하사의 어리석음을 풍자하고 있는데, 물론 이 풍자라는 것은 조롱이 아닙니다. 비웃는 것이 아니에요. 깨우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풍, 보통 그 풍간이라고 그러죠. 풍간이라고 그래갖고 이제 왕한테 옛날에 보면은 직접 얘기하면은 왕이 성질 내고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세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비유를 못 알아들어. 왕이 하도 어리석어서. 그러면 그건 뭐 할 수 없는 거죠. 뭐. 아, 재밌네 그 얘기 또 얘기 또 해, 옛날 얘기 또 해줘. 이렇게 조르겠죠. <laughs> 그런데 그걸 이제 그러면 하나만 하는 얘기죠. 근데 알아듣는 경우에도 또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왕이 알아듣는데 그걸, 그걸 안 받아들여. 그러면 성질 내는 거죠. 네가 나를 감히 가르쳐. 저 자식 뭐야? 어, 사형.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근데 지혜로운 그 왕이라면은 아, 깨우치고, 아, 맞아. 이, 이, 그, 받아들이죠. 아, 풍간이 그 어떤 그 비유가 의미를 받아들여서 이제 자기가 옳은 일을 하겠죠. 예, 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이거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 그냥 주섬주섬 막 엮어대는 것이죠. 뭐 이거 그냥 뭐 무슨 음양가가 어떻고 무슨 형이상학이 어떻고 따지겠죠. 그, 그, 그렇게 되겠죠. 근데 그 못 알아듣는 경우. 근데 알아듣는 경우에 성질 내면서 도를 칠하지 않겠다 이럴 수도 있겠죠. 웃기고 있네. 지금 화가 나가지고. 근데 세 번째는 어떻습니까? 잘 깨닫고, 아, 그러네. 도를 실천해야겠네. 바로 노자도 그런 의도로 이거를 쓴 것입니다. 조롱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네. 조롱한다고 해서 괜히 성질 내면은 뭐 손해죠. 뭐 다 손해죠. 음. 자, 보시겠습니다. 일단 풀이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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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용은 짧지만 예, 좀 이렇게 나누어서 요거는 이제 성인이 예, 도를 잘 실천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왕공의 어떤 예를 들어서 왕공과 하사를 비유하죠. 초점은 하사죠. 하사에게 도를 실천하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래도 안 들으면은 자 여기 어, 무뢰배, 무뢰배의 경우를 들어갖고 야 이래도 도를 실천하지 않을 것이냐 이렇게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 무뢰배 얘기가 시, 시사하는 바가 어, 좀 많아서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여러 가지 노자의 의도를 다 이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벼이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농담이 아니고 이거 생사를 가르는 문제죠. 그러니까 이 풍자라는 것은 아주 심각한 것입니다. <laughs> 이 정도로 하고 아, 이렇게 셋으로 나누어서 풀이를 진행하겠어요. 짧지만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하고, 아유, 죄송합니다. 음.
자, 번역을 하겠습니다. 원문 번역 이거 하면은 그 자체로는 뭐 이거 들어오질 않죠. 도생일, 일생이, 이생, 삼, 삼, 삼생, 만물. 도는 하나를 낳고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는다. 만물 부음이 포양, 만물은 그림자를 짊어지고 볕을 끌어안으며 충기이 위화, 기를 채움으로써 성인과 어우러진다. 성인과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성인이 아니라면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성인이 무예운동을 일으키니까 아, 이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인지소 유고가 불곡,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은 바로 외로운 자, 무능한 자, 쓸모없는 자인데 이 왕공, 이 위칭, 왕과 공은 그것들을 칭호로 삼는다. 고물혹 손지이익 혹 익지이손. 그러므로 세상을 보면 어떤 사람은 그것을 덜어내면서 실리를 더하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더하면서 실리를 덜어낸다. 이게 이제 이 그것이라는 건 명분이고 여기선 여기선 실리죠. 그것은 명 그렇죠. 명분이고 그것은 다 명분이죠. 명분. 왜 이제 그걸 그것 뭐 실리라고 그랬냐면은 물론 여기서 하사는 명분은 뭐 어, 어, 스승이라는 명분이고 실리는 스승의 능력이죠. 그렇게 하지만 요걸 이제 후왕에 있어서에는 이제 명분은 칭호고 실리는 권력이죠. 근데 아니, 아니, 왕공에 있어서는. 근데 성인에 있어서는 또 달라요. 또 무뢰배에 있어서도 다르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실리와 명분인데 실리를 취하는 게 지혜로운 것이죠. 명분을 취하는 것보다. 둘 다 취하면 좋죠, 물론. 어, 그러나 어, 그거 하나를 희생할 때는 실리를 취해야 되겠죠. 바로 그런 것을 실리와 명분을 가지고 어떤 사태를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재미있게. 이제 그래서 그건 나중에 풀이를 할게요. 인지소교 아역교지, 사람들이 가르치는 것을 나 또한 가르치려니와 강량자 부득기사, 고집을 피우는 자는 제명에 죽지 못한다. 오장이위 교부, 나는 이것을 첫째 가르침으로 삼으련다. 자, 이렇게 하고 풀이 다음 강의로 연결되겠습니다.